오늘 해주실 분들만 소개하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발제는 김원정 선생님이 한국여성정책연구원 부연구위원이신데 청년 세대의 젠더 갈등의 양상과 특징에 대해서 발제를 해주시고요. 두 번째 발제는 멀리서 오셨어요. 해인사의 국일암 계시는 명법 스님이 청년세대 젠더 갈등, 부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라고 이렇게 열어놓으실 거고, 그리고 오늘 대불련 대불청에서 네 분의 토론 해주시는데 준비하신 첫 번째 발제 청년세대 갈등의 양상과 특징, 김원정 선생님 먼저 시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젠더 갈등이라고 불리우는 상황은 크게 한 이런 6가지 정도의 어떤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청년 세대 남녀가 서로를 되게 미워하고 비난하는 상황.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주로 온라인 공간에서 나타나는 남녀 간의 이제 과도한 혐오 표현. 그다음에 세 번째는 페미니즘을 지지하는 입장과 페미니즘에 반대하는 입장 간의 어떤 대립. 그리고 네 번째는 여성 정책 혹은 성평등 정책의 필요성과 방향에 대한 어떤 의견 차이. 그리고 다섯 번째는 청년 세대 남녀 간의 정치사회 의식의 차이, 예를 들어 지지 정당이라던가 투표 성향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나타나는 공정에 대한 인식, 우리 사회 분배에 대한 어떤 인식, 이런 등등에서 나타나는 그런 의식의 차이. 네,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 성평등 수준에 대한 어떤 인식 차이, 즉 우리 사회가 성평등한 사회인가? 아니다, 남성이 더 불평등한 사회이다. 아니다, 여성이 더 불평등한 사회이다. 네, 여기에 대한 이제 인식 차이. 이 6개가 어떻게 보면 조금 겹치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무엇을 실제 젠더 갈등의 가장 심각한 현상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해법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이 6가지 중에서 뭐가 가장 심각한 것 같냐라고 하는 그런 문제 질문을 한번 던져봤습니다. 네. 근데 그 전에 이제 나왔던 여러 조사 결과들을 살펴보면은 적어도 이 6개의 문제에 대해서 대체로 다 어느 정도 남녀 간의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조사 결과에서도 나타난 바 있습니다. 하나씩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페미니즘에 대한 찬반 입장인데요. 이런 비슷한 조사 많이 보셨죠. 페미니즘에 대해서 찬성하냐 반대하냐 남성 여성에게 물었을 때 보시는 것처럼 밑에 두 개 그래프, 18세 29세 남성과 18세 29세 여성 간의 페미니스트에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이 완전히 극명하게 나누어지는 그런 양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는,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이 청년 남녀가 무엇이 부당하다고 생각하는지 좀 살펴보기 위해서 청년세대 남녀의 젠더 이슈 논의 양상을 좀 살펴보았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이른바 이렇게 남초 커뮤니티, 여초 커뮤니티라고 불리우는 온라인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아마 좀 청년분들은 굉장히 익숙하신 용어일 텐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좀 청년 세대들이 많이 활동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남초 커뮤니티 한 군데, 여초 커뮤니티 한 군데를 좀 선정을 했습니다. 먼저 이제 그 여초 커뮤니티의 상위 빈출 키워드를 보시면 여성, 남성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이제 친구, 그 다음에 한남, 페미니스트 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지만 다 밑에 보시면은 뭔가 일상생활에서의 가족, 친구, 연애와 관련돼서 이런 키워드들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남초 커뮤니티의 상위 빈출 키워드를 보시면요. 일단 여성, 남성 다음에 이제 페미니스트, 여성가족부 해서 사실은 가장 이제 비판을 하는 대상들이 3, 4위에 올라온 것을 볼 수 있고, 이게 보시는 것처럼 앞에 여초 커뮤니티와는 다르게 굉장히 정책, 정치, 정당, 선거 이런 관련된 키워드들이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합을 해보면 여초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온오프라인에서 발생하는 어떤 젠더 폭력, 혐오 차별 이런 것들을 좀 고발하는 논의의 약간과 그 외에는 되게 친밀한 관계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것이 좀 주를 이루는 반면에, 남초 커뮤니티는 페미니스트나 혹은 여성가족부 폐지를 주장하는 논의, 그리고 남성을 차별하는 제도, 여성을 우대하는 정책에 대한 비판, 그리고 젠더 폭력 대응 과정에서의 어떤 잠재적 피해를 우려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초 커뮤니티의 특징은 아까 보신 것처럼 이런 젠더 이슈와 관련된 논의를 특정 정당이나 혹은 대선 후보들에 대한 지지 반대 의견과 굉장히 연계해서 아주 정치적인 이슈로 많이 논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도 특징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젠더 갈등을 좀 어떻게 보고 어떻게 완화하는 위한 성평등 정책을 펼 것인가. 지금 이 남성과 여성들의 이야기처럼 여성들이 젠더 폭력의 피해가 위험을 되게 많이 느끼기 때문에 여성을 위한 정책을 많이 하고, 남성들은 역차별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또 남성을 위한 정책을 더 늘리고, 과연 이런 방향이 과연 젠더 갈등 완화를 위한 성평등 정책의 방향인가. 저희 생각은 이제 그렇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이게 결국 남성과 여성이 지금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서로 다른 역할 때문에 각각 다른 어떤 고생을 많이 하고 있고, 우리가 더 고생을 하고 있다, 우리가 차별을 더 많이 받고 있다라고 굉장히 경쟁적으로 서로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오히려 청년 남녀는 성평등한 상황을 되게 지향하지만, 과거에 남성과 여성을 두 집단으로 딱 나눠서 이 집단은 군대에 갈 사람, 이 사람은 군대에 안 갈 사람, 노동시장에서도 어떤 일자리에는 여성이 들어가는 게 맞고, 편의점에서 낮 시간에 일하는 사람 여성이어야 되고 밤에 일하는 사람 남성이어야 되고 무거운 거 드는 사람은 남성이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노동시장에서 성별을 어떤 그 일자리에 배치하는 그런 이제 아주 대표적인 기준으로 삼는 관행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 또 육아라고 하는 걸 여성의 일로 전제하고 남성이 이제 아이를 낳고 아버지가 되더라도 어떤 남성 직원의 양식은 나몰라라 하는 어떤 그런 기업의 관행 등등, 이런 이제 과거의 어떤 성별 분업과 성별 고정관념에 기초해서 만들어진 우리 사회 여러 제도들의 개선이 지체되고 있는 가운데 이전 세대보다 성평등한 문화 속에서 자라온 청년 세대들은 이런 제도와 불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지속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렇다면은 중요한 것은 남성을 위한 정책, 여성을 위한 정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혹은 남성과 여성에게 어떤 고르게 혜택을 주는 정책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징병제도, 지금 노동시장의 상황, 또 기업의 어떤 환경, 이런 사회제도 자체를 좀 전환하는 방향으로 구조적 변화를 지향하는 그런 성평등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그런 방향으로 성평등 정책의 추진기구도 좀 변해야 된다라고 저는 또 의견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여가부를 없애자 말자 이제 얘기가 났지만 이게 남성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어떤 과업을 설정하는 정책이 아니라 결국 남녀 모두가 일생활 균형을 할 수 있는 사회, 또 노동시장을 성평등하게 바꾸는 것, 이거 자체를 뭔가 자기 가업으로 삼는 그런 성평정책 추진기구가 만들어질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성평등한 사회를 만들자라고 하는 비전을 명확히 제시하고 그럴 수 있는 부처의 명칭, 정책, 사업 방식들을 좀 만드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성평등 정책에 대한 사회적 합의도 좀 이제 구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제 할당제를 다 없애야 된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의무적으로 할당제를 실시하고 있는 데는 사실 국회밖에 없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이제 이 특정한 성별에 대해 그동안 차별받았던 집단에 대해서 이제 우대를 하는 정책들이 일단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오해도 있지만, 저는 이제 그런 정책들이 사실상 얼마나 어떤 성평등한 구조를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효과를 발휘했냐라고 하면은 사실 그렇지 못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 적극적 조치에 대한 어떤 국민들의 사실 신뢰가 높지 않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국회에서 지금 비례대표 다 50% 남녀 들어가게 해서 여성 비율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늘어났잖아요. 그렇지만 그 되게 남성 중심적인 어떤 정치 문화, 정치인이 재생산되는 어떤 그런 굉장히 남성 중심적인 관행 별로 많이 바뀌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결국 그런 식의 어떤 정치적인 어떤 구조 자체나 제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방향으로 어떻게 적극적 조치를 실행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사회적 합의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 네, 그런 의견으로 한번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제 발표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해인사의 명법 스님께서 청년 세대의 젠더 갈등, 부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겠습니다. 말씀 바로 해주시죠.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성평등이라고 말하지만 대체로 우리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공정성이라는 개념인 것 같아요. 서로 똑같이 대우해달라 하는 이제 평등이라는 개념과 공정이라는 개념은 좀 다른 개념인 것 같아서 이제 그 부분도 보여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성의 차이가 뭔가, 근데 이제 한국 상황에서는 성의 차이보다도 우리가 차별을 더 받고 있다. 이런 의미에서 똑같이 대접해달라라는 요구가 가장 큰 거죠. 그래서 이제 여성주의 운동이든 뭐든 거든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그 성차를 우리가 어떻게 볼 것인가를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사실은 그 로지 브라이도티 같은 사람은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는 성차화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타고나면서부터 여성 남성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이 자연적인 요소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우연적인 것이 아니고 존재론적인 양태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여성주의자들이 이제 성차를 육체의 요소를 배제하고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여러 가지 문제들이 야기되었던 것 같아요. 이게 타고나면서 가지고 있는 그런 생물학적인 요소도 있지만 끊임없이 사회가 그 성차를 계속해서 그 고착화하고 그리고 이제 여성과 남성을 분류하는 그런 이제 그 문화적인 요소들을 계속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제가 이제 자료를 쭉 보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가라고 좀 고민하면서 들여다봤는데, 근대기의 여성과 남성이 젠더 역할이 굉장히 명확하게 구분되게 그리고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은 이제 가정의 이제 매니지먼트와 자녀의 양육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사적이고 가정 내적인 어떤 활동을 하는 걸로 그렇게 이제 역할이 한정되었죠. 반대로 공적인 영역에서의 활동은 남성의 영역으로 이렇게 구분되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다시 어떤 상황인가 하면 여성도 사회적 진출을 해서 일을 하게 되고 또 일 자체에서 남녀의 구별이 크게 중요한 그 영향을 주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까 근대적인 남녀의 그 젠더화된 어떤 성구별을 지금은 그게 이제 허물어지고 새로운 어떤 그 모델이라고 할까 그런 역할들을 모색하는 단계인데, 그 모색에서 기존에 갖고 있었던 다양한 생각들과 새롭게 만들어지는 어떤 변화들이 서로 갈등하면서 어떻게 이제 해결해 가야 될지를 잘 이렇게 찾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성차를 인정하자. 그 성차를 벗어난다는 것은 신체를 벗어나는 행위니까 어떻게 보면 몸의 경험을 부정하는 것이고, 또 몸이라는 것은 여기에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기본적인 삶의 바탕이니까 그 바탕을 부정하는 것이 되니까 어쨌든 신체성을 긍정하는 입장에서 봐야 된다. 그리고 여성이든 남성이든 어쨌든 우리가 한 이제 생물로서 생존하는 한에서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 또 주체성이라는 건 신체 위에서 만들어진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몸은 자연적이고 생물학적이고 그리고 문화적이고 코드화되고 사회화되는 그런 다양한 요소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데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서로 다르게 지금 규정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남녀의 차이들을 공정이라는 틀로 본다면 우리는 이제 굉장히 산술평균적인 그런 그 균형을 맞추는 걸로만 나아가게 되고, 누가 더 손해를 보느냐 덜 보느냐 이런 문제로 이야기를 하면은 끝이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공정과 평등은 좀 다른 개념으로 우리 이해해야 되지 않을까. 공정이라는 거는 어떤 주어진 조건과 상황들을 똑같이 만들어 달라라고 하는 요구라면은, 평등은 불교적인 개념으로 이해해 본다면은 우리 자신들의 인간성에서 완성이라고 하는 요소를 가지고 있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에게서 가장 소중한 존재이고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완성하려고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고 그런 점에서 차별이 없다. 이런 의미로 평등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불교 이제 경전을 많이 보면은 굉장히 평등이란 말이 많이 나오는데 그 평등은 완성의 경지에서 논의됩니다. 그러니까 남녀의 구별이 사라진 정도가 아니라 너와 나의 구별이 사라져서 자타가 없는 그런 의식의 상태에 도달할 때 평등 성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저의 이 개념 규정은 당연히 이제 사회적인 규정이 아니라 종교적인 규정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평등이라는 거는 우리가 목표로 해야 될 지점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 내면을 그렇게 개발할 수 있는 가능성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고 어떻게 보면 이제 믿음의 영역일 수도 있습니다. 이 남녀의 문제도 이렇게 제가 뭐 사회적인 <laughs> 어떤 정책이나 뭐 이런 걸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들이 이제 그 사회 남녀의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도 그런 평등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근데 이 평등과 차이는 전혀 서로 다른 개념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서로 상충되는 양립 불가능한 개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죠. 우리에게 다른 종류의 삶이라는 거는 남녀들만이 아니라 많은 존재들하고의 관계에서도 서로가 다 다르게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각자가 자기가 이제 살아가고 있는 방식들을 고수하려고 하고 그것들을 좀 더 사회적인 목소리를 키우려고 하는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가 좀 이 차이를 어떤 변화의 하나의 계기로 삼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유목적이란 말을 요즘 많이 쓰는데, 이미 우리 사회에서 코드화된 어떤 사유 방식이나 행동 방식이 있습니다. 여성은 이렇게 행동하고 남성은 이렇게 행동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거부하고 비판적으로 우리가 의식해보고 또 그런 관습이나 이런 것들을 좀 전복시켜가는 그런 노력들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하나의 가장 대표적인 그 이야기가 유마경에 나오는 천녀와 사리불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유마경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유마경에서 사리불이 여성에 대한 차별적인 그런 이제 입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천녀가 신통력을 가지고 몸을 바꾸어 버립니다. 그래서 <laughs> 갑자기 이제 사리불이 여자가 되고 천녀가 남자가 되고, 그래서 이 몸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니까 굉장히 당황해서 그 이제 사리불이 당황해하는 장면이 나오고, 사리불은 이제 굉장히 그 고정화된, 코드화된 그런 사회적인 그 행동 규정에 맞추어서 사는데 익숙한 존재로 거기서 묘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초기 불교에서 이제 승려들이 지켜야 될 계율 중에 하나가 꽃이나 이런 향을 갖다 몸에 달고 있으면 안 되는데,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니까 사리불에게는 이게 꽃이 다 막 몸에 붙는데 천녀에게는 하나도 안 붙고 이렇게 흘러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사리불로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장면이죠. 왜냐하면 자기는 그렇게 안 살려고 어떤 그 자기 삶의 방식을 굉장히 엄격하게 고수하는 사람인데 오히려 자기에게는 그게 붙고 천녀에게는 전혀 그런 게 안 붙고, 그래서 이제 이야기하는 이야기, 그 천녀의 이야기가 당신이 그렇게 집착하는 마음을 가지니 꽃이 오히려 붙는다. 그런 이야기로 그 장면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지금 현재 우리들이 겪고 있는 과정 속에서 한번 대입해서 생각해 본다면 자기의 삶의 방식 또는 사회적으로 규정된 방식 속에 고착화시키려고 하는 노력을 할수록 더욱더 그 고통이 배가 되고 자기가 부정하려고 하는 요소가 더 깊이 그 성차 속에서 들어간다면은 반대로 그런 것들을 가로질러 가려고 하는 노력을 할 때 어쩌면은 그런 차이들이 평등이라고 하는 요소로 전환될 수 있는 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페미니즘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여성과 남성의 다름을 인정을 해야 하고.
음,
경찰 공무원과 군인의 경우에도 가장 많이 논란이 되는 것은 바로 체력시험입니다.
음.
여성 할당제도 있는데 여성 할당제가 이제 여성이 유리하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이게 같은 점수면은 여자가 붙게 되는.
지금 20대들은 그거에 대해서 아, 그런 정책에 내가 피해를 보고 있다.